바울이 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일 절에 나와 있어요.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 사도 바울이 원하는 바가 뭘까? 하나님께 구하는 바. 아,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뭔가? 그러고 봤더니 이스라엘을 위함이다. 아하, 사도 바울은 스케일이 엄청 큰 사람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뭘 구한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을 위한 것이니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구원을 받게 함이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가장 큰 소망은 바로 자기 민족이 전부 구원받는 것. 그것을 소원했어요. 그러면 이 사도 바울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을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이건 뭐 어, 물어보나만 하죠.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셨겠죠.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가 구약에도 나오는데 그 기도 내용도 보면 자기를 위해서 구하는 건 없어. 물론 자기를 위해서 구했는데 그게 보니까 자기를 위해서 쓰기 위해서 구한 게 아니야. 그 기도는 바로 솔로몬의 기도예요. 일천번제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께 구하는데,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자기의 뭐 부와 명예와 권력 이런 걸 구할 줄 알았더니 하나님께 구하는 내용을 들어보니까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지혜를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어. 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신 거야. 아니, 대부분 사람들의 기도는 뭐 부족하니까 돈을 주세요, 재물을 주세요, 땅을 주세요, 뭐 곡식이 잘 자라게 해주세요 이러면서 또 어? 어, 사회에서 좋은 직장 가지게 해주세요, 뭐 출세하게 해주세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 이런 걸 기도하는데, 아니 솔로몬이 기도한 것은 지혜를 달라고 그러는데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아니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리려고 공정하게. 그게 하나님의 마음에 든 거예요. 흡족했어. 흡족하니까 구하지도 않은 재물과 영예를 같이 줘버리는 거야. 그게 하나님의 특성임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분명히 심고 거두는 법칙을 가지고 적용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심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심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그래, 그러면 너는 안 주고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것만 주겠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법칙은 뭐냐면 내가 나를 위해서 쓰지 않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베풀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는 더 좋은 걸 주시는 거야. 그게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여기서 어, 자기를 위해서 기도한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 마음에 쏙 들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강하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서 사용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음, 신앙생활 할 때 보면 어, 어떤 면에서는 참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답답한 기도를 많이 하는 분이 계세요. 어떤 기도냐 하면은 크게 들어서 써주십시오. 저를 크게, 예를 들어서 그 목사님이면은 어, 저를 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 이루는 목사님으로 주의 일을 그 사역하도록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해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를 또 많이 하고 목사님들도 더 크게 쓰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목사님들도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도 크게 들어 교회에서 사용하게 해달라고 기도 많이 합니다. 그런데 크게 들어 쓰임 받는 그 비법은 기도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이미 성경에 나와 있어요. 어떻게 해야 크게 들어 쓰임 받는 건지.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첫째가 작은 일에 충성하라. 자기 주어진 직분 조그마한 거지만 우습게 여기고 아무렇게나 해버리세요. 뭐 내가 능력이 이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야? 그러고서 그냥 슬렁슬 이까짓 거야. 뭐, 뭐 내가 뭐 내가 이런 그 정도를 맡을 정도밖에 안 되는 거야? 불평하고 아무렇게 하면 절대 큰 거 안 주시고. 그런데 아직도 어, 그런 속에서 헤매는 분들이 계세요. 중직자들이. 어, 중직자들이 어, 매년 무슨 직분을 이렇게 교회에서 이제 주면은 뭐 올해는 무슨 나를 이렇게 우습게 보고 이 하찮은 일을 맡겼어. 우리 그 뭐 앞에서 목사님 앞에서 이 얘기를 못하니까 어? 뒤돌아서 입이 삐쭉 나와가지고서 불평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그렇게 조그마한 일을 주셨을 때 감사함으로 받고 그 일에 충성하면 어? 목사님 볼 때도 그렇고 하나님 볼 때도 그렇고 아유 저놈은 조그만 일에도 충성을 다하네, 잘하네. 어유 저 사람은 저 사람에게는 좀 더 큰 거 맡겨줘도 되겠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음. 그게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이 절에 보니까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열심은 있어. 그런데 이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핵심이 여기서 나옵니다. 열심은 있어. 그 열심을 보고 다른 사람들은 어, 열심히 하네, 열심히 하네, 박수 쳐주고 축하해주고 그러는데, 열심히 있으나, 있으나, 그러나가 나와요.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올바른 지식. 여기서 말씀, 이야기하는 올바른 지식, 신앙인들에게 올바른 지식이라는 것은 바로 성경 지식을 가리키는 것이고, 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지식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 백성이 지혜가 없어서 망하는도다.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도다. 그냥 열심만 있어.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는, 어떤 분들은 기도 제목에, 어떤 분들은 또 카톡 거기다가 자기 뭐 이름을, 어, 그 구절을 써놓을 때 하나님의 뜻을 어, 잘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써놓은 분도 계셔요. 하나님의 뜻은 성경에 나와 있어요. 성경 안 읽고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맨날 기도하면 하나님이, 야, 내 뜻은 이미 다 몇천 년 전에 적어놨어. 나한테 기도하지 말고 네가 성경 어? 펴고 읽어봐. 그 뜻이 거기 다 나와 있어. 저도 굉장히 답답하지만 하나님께서 얼마나 답답하시고, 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 성경에 다 나와 있어요. 안 읽어보고서 뜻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맨날 외치고 있어요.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 일할 때나 일반 일할 때 머리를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머리야. 생각하라고 주신 머리야. 생각이 필요 없으면 왜 머리를 줘? 생각하라고 머리 준 거예요. 근데 아무 생각 없이 행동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마음에서 내키는 대로 행동해. 그러니까 여기서 어? 사도 바울이 깨달은 게 뭐예요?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어. 에? 유대인들. 또 오늘날로 말하자면 우리 신앙인들, 뭐 중직자들이 열심은 있어.
근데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닙니다. 열심히 있어. 광화문 나와라! 그러니까 어? 거기 가면 결과가 어찌 될지도 모르고 어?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지 못하고 나와라! 그러니까 무조건 열심으로 나가야 열심히 있는 걸로 어? 보여야 이게 좋은 건 줄 알고 무조건 나가. 열심은 있다고 봐야죠. 코로나 어? 겁나지요. 무슨 뭐 어? 집회 금지했는데 어? 억지로 가다가 법에 저촉될 가능성이 있는데 열심히 나가. 그러면 자기 스스로는 아 이게 에? 에? 그 내가 신앙에 열심을 가지고 하는 거야 하고 본인 스스로는 만족하며 가는데 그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이 바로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목사가 하란다고 다 하는 거, 그 목사가 정말로 하나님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는 목사. 저는 전 세계의 목사가 어, 몇만 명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응? 그분들 중에 솔직히 몇 퍼센트나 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제대로 전하는 목회자가 몇 퍼센트나 되나 그 모르겠어요. 하나님만이 아시겠죠. 응? 광화문 집회 나가는 게 그 하나님의 뜻입니까? 그게 그 목사의 개인 아집이야 그거는. 그러면서 본인은 또 집회, 집회 들어가. 그게 무슨 꼴이에요? 사람 앞에 덕을 세우라고 그랬어. 덕을. 덕을 세우지 못해. 비난의 대상이 되고 전도도 못해 요즘에는. 부끄러워서. 교회가 죄송합니다. 뭐 이런 거 프랭카드로 걸 정도로 어? 올바른 지식이 필요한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올바른 지식이라는 건 올바른 하나님의 뜻, 이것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있다고 다 좋아하지 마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되는 것인지 안 되는 것인지 깨닫고 행동해야 돼요. 하나님의 의는 모르고 결국은 지 의를 세우려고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딱 이 말씀 말하는 거예요. 자기 의를 세우려. 자기가 무슨 정치적으로 무언가 한 자리 채울, 어? 한, 한 자리 채워볼까 하는 생각으로 자기 의를 세우려고 그래요.
옛날 신앙의 선배들, 구약, 신약 합해서 신앙의 조상들, 신앙의 선배들 보세요. 하나님이 들어쓰는 사람은 교만하거나 자기 의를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은 절대 들어쓰지 않습니다. 겸손하게, 아버지 저는 부족한데 어떻게 저를 들어 쓰시려고 그래요? 저는 힘이 없어요. 이렇게 겸손한 자들을 들어 쓰셔요. 겸손한 자. 우리도 신앙생활할 때 겸손해야 돼요. 지가 뭐 좀 한다고 목에 힘주고 안 좋고 그러면 지 의를 세우는 걸로밖에 안 보여. 하나님의 의를 세우려고 애써야 된다 그 말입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여기서 우리가 또 주의할 것은 뭐냐? 구원을 받으리라. 그 조건이 뭐예요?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고백하라는 그 입으로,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예수를 주로 시인한다. 예수를 주로 시인한다는 것은 뭐예요? 주라는 거는 주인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나는 주인의, 주인 밑에 있는 종이야. 물론 어떤 분들은 내가 왜 종이야? 하나님의 아들이지. 아들이면서 종입니다. 아들이면서 종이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이면서 인간이셨어요. 인간. 그래서 배고프셨을 때도 있고 피곤해서 주무실 때도 있었고, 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는 너무 크게 막 감당하기 힘들고 충격이 오니까 아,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나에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라는 고백을 하는 완전한 인간을 입고 오셨다고 말이에요. 두 가지로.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인간이셨다 그 말이에요. 그렇듯이 예수를 주로 시인한다는 건 뭐냐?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지만은 어, 그 차원이 아니라 자녀이면서 종이라는 거야. 예수를 주인으로 섬겨라 그 말이야. 주로 시인하고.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모든 걸 예수님께 물어보라는 거예요. 주로 시인한다는 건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섬기겠다고 말이에요. 그 주인이, 종들이 하는 일이 뭐예요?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해야 돼. 그러면 주인이 하라는 대로, 신앙인들이 주인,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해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어, 기다려. 어, 왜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주인, 우리 주님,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 들으려고요. 지금 오늘 일주일째인데 아무 말씀 안 하시네요. 이렇게 멍청한 신앙생활하는 사람 없겠죠? 어, 주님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어디 나와 있어요? 성경에 나와 있어. 성경을 읽어봐요. 그러면 막 무지하게 많이 나와 있어. 말씀하시는 것이. 근데 그렇게 아직도 어리석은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주님의 뜻을 깨닫기 위해서 성경을 먼저 읽어야 기도가 나오는 것이고 그게 제대로 된 기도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니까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안 읽고 무조건 기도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기도하다가 은사도 받은 사람도 있고 방언도 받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예? 방언 받는 거는 자기 자신의 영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일반 사람들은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방언을 받은 사람은 통역하는 것도 받아야 된다. 그래서 통역을 해야 다른 사람들이 알아듣지 자기 혼자 혼자만 기뻐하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그것은 바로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듯이 나 자신만 영광, 나 자신만 기쁘면 돼 하고 자기 영이 하나님께 막 기쁨이 충만해서 막 그 방언으로 기도하면서 본인만 막 기쁨이 충만한 거. 그것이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것도 못하는 사람 많으니까. 그렇지만 그거는 자기 스스로만 위한 거예요. 우리 신앙인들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베풀고 다른 사람들의 이익을 위해서 유익을 위해서 행동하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의 삶인 것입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의 유익, 이웃을 위해서 이웃들이 피해가 입는 행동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요즘 코로나 시대에 내가 하는 행동으로 말미암아 코로나가 더 전파돼가지고 어, 이웃들이 고통 속에서 지나게 된다. 그러면 그거 해야 돼? 안 해야 돼? 안 해야 돼.
그런데 와, 뭔 소리야. 어? 마스크 뭐 없어도 하나님께서 코로나 안 걸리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다 벗으세요. 그러고 그, 그분이 그래서 다 벗으세요. 다 걸렸어. 다는 아니지만 무지하게 많이 걸렸어. 하나님의 뜻이 어디지 뭐. 하나님이 마스크 벗으라고 안 했을 거예요. 지가 판단하기에. 헛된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 중에도. 진실된 믿음이 있는가 하면 헛된 믿음도 있어. 자기 의를 세우는 믿음은 헛된 믿음에 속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믿음 생활하는 것이 진, 진실된 믿음 생활인 거예요. 주로 시인하면은 하나서부터 열까지 다 기도하면서 맡기고 생활하는, 네? 쉬지 말고 기도하는 삶이 되어야 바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사람의 행동입니다. 그 우리 인간들 사이에서도 어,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 어, 어떤 남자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아, 제가 평생 어? 어, 선배 어, 어르신을 우리 아버지로 모시겠습니다. 또 여자들은 어? 어, 저는 저를 딸같이 여겨주십시오. 저는 평생 우리 친정 어머니처럼 모시겠습니다. 이런 분들 많이 있어요. 이런 분들. 그러나 그것이 예, 진짜로 그렇게 예, 자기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감사해서 그렇게 하겠다고 하는 거지만은 어, 정말 진정으로 그렇게 행하는 분들이 얼마나 될까. 그 십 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러니까 참 여기 보면은 여러 가지로 어, 써 있어요. 써 있어요. 뭐냐면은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그런데 여기는 또 마음의 믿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는 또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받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구원받는 것이 하나만 가지고 똑 따가지고 마음에 믿으면 구원받는데 그것만 따가지고 나는 마음에 믿어, 나는 마음에 믿어, 나는 마음에 믿어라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더 쉬운 얘기를 하면은, 예, 예를 들어서 매운탕을 하나 끓이더라도, 예를 들어서 무슨 조기 매운탕을 끓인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예? 조기 매운탕? 그러면은 물에다 조기만 넣고 푹 끓여서 갖고 와. 조기 매운탕이라고 여기 조기야, 조기. 그럼 사람이 먹을 수가 없잖아. 조기 매운탕이라고 했지만 거기에는 고춧가루도 들어가고 양념도 들어가고 뭐 무도 들어가고, 어? 또 여러 가지 야채도 들어가고, 어? 여러 가지 또 맛을 내는 무슨 해산물도 들어가고, 뭐 이렇게 또 간도 맞추기 위해서, 어? 소금 간도 들어가고 뭐도 해서, 어? 물, 물의 양도, 어? 적당히 딱 맞게 해서, 그 다음에 끓일 때도, 어? 너무 조금 끓이면 돌리고, 또 너무 팍 익으면 다 부서져. 적당히 끓여서 딱 가져와야 그게 조기 매운탕으로서 값어치가 있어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듯이 구원받는다는 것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거 하나만 가지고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읽어보세요. 여기 두 번째 바로 이어서 입으로 시인하여야 구원받는다 그랬잖아요. 아니, 이 전에는 마음으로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데 그 다음 절에서는 바로 마음으로 믿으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받는다 그랬어요. 그런가 하면 야고보서에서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 믿음에 또 행함이 있어야 되는구나. 성경에 읽어보면 구원에 이르는 그 길이 여러 가지가 있어. 그게 종합적으로 하나가 되어서, 그게 뭉쳐져서 하나가 하나가 되어야 참된 구원의 길을 가는 거예요. 하나만 붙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 조기 매운탕에 조기 하나만 넣었다고, 어? 그거 그 먹고서 맛있다고 하지 않는 것처럼 종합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듯이. 뭐 잡채 같은 거 이거 뭐 아실 거예요. 잡채에 뭐 당면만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거기도 버섯 들어가고 여러 가지 재료가 다 들어가죠. 그것들이 종합적으로 어우러질 때 잡채라는 맛을 내는 거예요. 성경의 믿음, 구원받는 것들이 믿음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다 이루어가야 구원에 이르는 거예요. 여기 또, 또 나와요. 또 십삼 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름만 불러도 구원받는다 그랬어. 아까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그러니까 좀 멍청한 사람은 아니 뭐 구원받는 게 이렇게 복잡해? 왜 이렇게 많아? 여기는 또 부르는 자 주의 이름, 그러면 막 주의 이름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 예수님 어, 여호와 여호와 이것만, 성령님 성령님 이것만 부르고 앉아서 맨날 맨날.
그럼 구원받는 거. 이 말만 들으면 그렇잖아요. 근데 벌써 우리가 벌써 앞에서 믿음으로, 믿음으로만이 아니라 입으로 시인하고, 여기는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받는. 마태복음은 누구든지 나의 주여 주여 하는 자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구원받는다라고 나와요. 천국에 간다고 나와요. 읽어보세요. 구원받는 길이 많아요. 하나만 툭 취해가지고서는 이것만 주고서는 아, 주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성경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에 나옵니다. 우리 모두 맨날 주의 이름을 천 번씩 매일 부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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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구원받는 걸로 그렇게 해도 성경을 모르는 사람은 어, 성경이 나와 있네. 아유, 이제부터 나도 천 번씩 불러야지. 막 맨날 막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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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그래서 성경 읽으셔야 돼. 읽어보면 여기 말고 또, 또 수없이 나와. 그게 종합적으로 어우러져요. 그래서 이제 또 믿음은, 그러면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데 믿음이 과연 어디서 오느냐? 십칠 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하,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데 듣는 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 말씀에서 나오는구나, 믿음이. 이렇게 성경을 읽으면서 깨달아야, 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 믿음이 어디서 오느냐? 하나님 말씀에서. 어, 말씀 묵상해야 믿음도 생기는 거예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기 때문에 말씀 묵상 많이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임하시는 거랑 똑같아. 말씀으로 충만하게 되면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거예요. 그럴 때 믿음이 생긴다는 거죠. 말씀의 반석에 서서 믿음의 반석이 바로 말씀 위에 서는 게 믿음의 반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렇게 종합해서 각기 어우러지려면은 한두 가지만 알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종합적으로 알아요. 그러니까 결국 끝에 가면 결국은 말씀이에요. 왜 하나님 이 세상 창조할 때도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시편에도 보면 말씀을 보내어 속히 치료하는도다. 말씀은 살아 움직이는 겁니다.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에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위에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고 남는다고 말씀의 능력에 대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신앙인들이 말씀이 없이 말씀 묵상 안 하고 신앙생활하는 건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